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좀 특별한 분을 만났습니다. 이분과 인연은 한 20년 됩니다. 이 옹달샘 만들 때 예술 감독이셨고 한 10년 만에 다시 뵙습니다. 그 사이에 많은 사연이 있었고 오늘 이 귀한 자리에 모시게 된 정정수 화백님을 여러분 앞에 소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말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10년 만에 이렇게.
오래됐죠?
네. <laughs> 좀 자기 소개 좀 편하게 좀 해보시죠.
소개라고 하긴 좀 불편한 게 마음이요. 근데 이야기한다면 저는 서양화가인데요. 지금 요즘 하고 있는 일이 조경 일을 하고 있죠. 이렇게 사람들이 대부분 이제 서양화가 하는 사람이 어떻게 조경을 하냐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해가 잘 될 수 있는 말씀드리면요. 땅에다가 그림 그리고 있는 일을 한다고 생각하면은 같이 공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일을 주로 하고 있는 서양화가 정정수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제가 꽂혀 있는 게 이제 땅에 그림을 그리는 화가 <laughs> 저를 맨 처음 <laughs> 울리게 했던 말씀인데, 그래서 그것이 인연이 돼서 이 옹달샘 만들 때 예술 감독을 하셨고, 그러다가 한 10년 전에 정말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마음이 좀 아픕니다만 담도암 거의 말기 걸리셨고, 그래서 정말 그 핏빛 비슷한 소변 보시고, 그래서 대신 이제 최우근 선생님 소개해서 뒤를 잇게 해서 오늘 이 자리까지 만들어졌는데, 그 사이에 이제 최우근 선생님께서 이제 자꾸 하셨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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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다시 뵙게 됐는데, 5년 전에는 또 우리가 뇌졸중이라고 하죠. 뇌경색, 풍이라고도 하고 중풍이라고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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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풍.
근데 이 두 가지를 다 정말 본인의 의지로 견뎌내시고 이렇게 만나게 됐단 말이에요. <laughs> 보통 일은 아니어서 이 이야기는 좀 함께 공유하는 게 좋겠다 해서 오늘 자리를 좀 만들었습니다.
네, 사람이 이제 나이를 먹어가면서 굉장히 병들과 이렇게 멀리 떨어질 수 없는 관계가 되는데, 그 중에 좀 무서운 것은 암, 그리고 또 무서운 게 있다면은 중풍.
네.
그런데 그 둘 다 제가 경험을 하고 지금 현재 멀쩡하게 살아있다고 하는 것에 감사를 하죠. 그 암은 저는 담도암의 거의 말기였었는데,
그게 몇 년 되었죠?
한 17년쯤 된 것 같아요. 네네.
그때 정말
얼굴빛도
얼굴빛도 정말 까맣게. 그래서 자주 여기에 왔다 갔다 하시다가 저한테도 좋은 의사 소개해달라.
그랬었어요.
그래서 저도 소개하고 뭐 그랬었죠.
네, 그랬었어요.
네, 그러시다가 이제 본인의 어떤 판단과 선택에 의해서 견뎌내셨는데.
예, 예, 그랬었어요. 그때에는 이제 한참 그 옹달샘을 시작할 때였었죠.
네,
예, 그래 소변을 보면 한 2주에 한 번 정도는 붉은색 소변을 볼 만큼 건강이 안 좋았었고요.
네,
아까 이야기하시던 그 얼굴빛에 대한 것은 그 보통 눈에 황달이 와요.
네.
근데 눈에만 황달이 오는 게 아니라 얼굴 그리고 온몸까지 그 정말 좋지 않은 얘기로 하면 누리끼리한 피부를 가진, 예.
기억해요. 네.
그렇게 상당히 안 좋은 상태였었을 때 이사장님한테 제가 부탁을 드렸었죠. 좋은 병원, 전체적으로 검진을 한번 할 수 있는.
음, 음,
그래가지고 모 대학병원에 소개를 해주셔서 그 검사를 받았는데 닷새 후에 그 결과를 받아봤을 때는 아무 증상이 없는 걸로 나왔죠.
네,
그래서 그런 소식을 들었을 때는 이제 금방은 기분이 좋고 행복한데 다시 돌이켜 생각해 보면 이 사람들이 못 찾았구나 그런 생각이 들고 다시 나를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도 해보고 그러면서는 힘들게 그렇게 계속 생활을 해가며 살아가고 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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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때 그 담도암 그 말기였잖아요. 그 담도암하고 췌장암하고 그 차이랄까? 또 비슷한 건가요? 어떤 건가요?
예, 증상은 거의 같아요.
음,
그래서 그 담도와 췌장에서 나오는 췌액이 통과해서 나오는 곳, 그쪽 길이 있을 거 아니에요. 파이프가.
네네.
그럼 담도액이 나오는 거하고 둘이 Y자 형태로 해서 담도 쪽에서 나오고 췌장에서 나오고 담에서 나오는 게 만나서 Y자로 돼서 만나가지고 십이지장으로 연결이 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그게 한 길로 만나기 때문에 몸에서 나타나는 증상은 거의 유사해요.
음,
황달이 온다든가 온몸이 가볍다든가, 그리고 역시 거기에 따르는 혈액이 제대로 순환이 되지 않으니까 손발이 차가운데요. 어느 정도 차갑냐 하면은 겨울에 맨발로 밖에 나간 것처럼 여름에도 차가워요.
음, 아, 음, 그렇죠.
손발이.
그런 식으로 그 증상이 거의 비슷한 것이 나타나요.
그때 제가 이제 기억하기로는 제가 소개했던 병원장이 나중에 통화를 하니까 긴 얘기는 안 하고 심각하다.
네.
<laughs> 그래서 제가 기억하는지 모르겠어요. 여쭸더니 수술을 받았을 때 생존 확률이 뭐 3년 5년 또는 수술 안 받고 견디는 것도 뭐 3년 5년. 그렇다면 수술 안 받고 한번 견뎌보겠다 하셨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이제 길을 찾아갔잖아요. 그때 단식원에 가시고.
근데 제가 판단하기로는 이제 그 제가 만든 병이 혹시 생활을 하다가 어떤 바이러스라든가 그런 것에 전염이 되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내가 하는 그 생활 방법이 잘못되어져서 결국은 그런 병을 가져왔다고 판단을 했기 때문에 이건 내가 만든 병이다.
음, 음, 음,
내가 고치겠다라는 생각을 가졌죠.
네,
내가 만든 건데 누가 고칠 수 있겠는가. 그다음에 한 가지 또 내과라든가 외과 수술에 대한 것에 대한 제가 판단하기는 외과 수술은 만일 총상을 입었다면 뭐 아덴만의 석선장 그분 모양, 즉 총상을 입었다면 총상을 입은 곳에 거기에 원인이 있죠.
음,
그리고 결과도 여기 있어요.
네,
근데 원인과 결과가 눈에 보이는 것이 이제 그 외과인데 그것은 우리나라 기술로는 제가 감히 생각하건대 한 200% 정도는 확률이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음,
성공 확률이. 그건 지금 방금 말씀드렸듯이 원인과 결과가 거기에 있기 때문이죠.
그렇죠.
근데 내과는 달라요. 원인과 결과가 다른 곳에 있죠.
음,
예를 들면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집으로 생각한다면은 혹시 지붕이 세워져서 공사가 잘못됐다거나 공사 중 나중에라도 좀 잘못이 생겨서 비가 샌다면은 그 결과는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천정에 그 얼룩이 지죠.
음,
지붕이 샜으니까. 얼룩이 지면은 그 얼룩진 것을 도배하시는 분이 도배지를 잘라내고 다시 덧붙이는 일을 했을 때 그것은 완전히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비가 오면은 도로 얼룩지는 일이 생겨지는 거죠. 그리고 사람으로 따지면은 재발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그거를 고치려면은 천정을 고칠 것이 아니라 지붕을 고쳐야 되는 문제죠.
맞아요.
그러면 제가 간과 그런 쓸개의 문제가 생겼다면은 그것이 왜 생겼는가를 생각해 봤을 때 그 찾기가 힘들어요. 온몸에 어디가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면 그 원인은 결국은 나한테 있는 겁니다. 그럼 이것에 대한 문제를 지붕을 고치지 않고 천정을 고치는 수술을 했을 때는 분명히 재발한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그래서 내가 고치겠다. 내가 나를 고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수술하기를 거부하고 퇴원을, 제가 강제로 퇴원을 했죠.
맞아요. 네. 그래서 궁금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극복을 하셨잖아요. 그 전보다 훨씬 더 활동도 많이 하시고 순천만 정원의 예술감독으로 저도 소개해드리고 하면서 그렇게 했고 우리나라 웬만한 조경에 많이 관여하시고 상도 많이 받으시고 그렇게 했는데 궁금한 부분은 짧게 얘기한다고 하면 그 담도암 말기였는데 어떻게 수술을 받지 않고 극복하셨는지를 좀 짧게 얘기한다면 핵심이 뭘까요?
네네. 내가 그러니까 칼을 대지 않고 수술을 해야 되는 거죠. 내 생활이라든가 식습관 등등을 고쳐야 되는데 고치지 않고는 이제 불가능한 것이 되겠죠. 그래서 그것을 고치는 한 방법으로 선택한 것이 단식을 하는 방법이었어요.
네.
근데 그 단식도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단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은 어떤 과학적인 근거를 가진 것으로서의 단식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많이 과학적인 근거를 가진 단식의 방법으로 일을 해결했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거기에는 한 가지 방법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가 같이 포함된 방법으로서 이제 단식을 할 수 있었죠.
이 단식하면 저희 옹달샘에서도 아주 핵심 프로그램이고 저도 1년에 한두 차례는 꼭 단식을 하거든요.
아, 좋죠.
이제 근래에는 이제 뭐 간헐적 단식이라든지 뭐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아, 네, 좋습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정화배님께서 하셨던 단식의 어떤 방식 그런 부분을 좀 설명해 주시면 어떨까요?
예, 우선 그 기간을 이야기 드리면은요, 단식을 하기 전에 갑자기 어느 날 단식을 할 수는 없잖아요.
음,
그러니까 단식을 하기 위한 준비 기간을 먹는 것을 점차 줄여가는 기간을 일주일을 가졌어요.
음, 네.
그리고 단식을 12일.
오, 길게 하셨네요. 네.
그 다음에 다시 그 보식의 관계도 한 보름 정도로 굉장히 그 또 천천히 천천히 접근하는 형식으로 했죠.
네. 네.
그래서 그게 단식의 앞뒤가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단식 과정에서 꼭, 꼭 이것은 지켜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세 가지인데요.
어,
이 세 가지 중에 하나는 물.
음,
반드시 이 물을 많이 섭취해 줬으면 좋겠다는 거하고요. 둘째는 소금이죠.
네.
소금에 대한 이야기는 뭐 할 말이 많습니다만은 <laughs> 예.
아, 저도 많아요. 나중에 그 따로 얘기. <laughs> 네. 물, 소금 얘기, 무궁무진한 얘기죠. 네.
그래서 다른 음식을 통해서 염분이 섭취가 되는데 음식을 안 먹으면 염분이 섭취할 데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몸 속에 도는 혈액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 염도가 약해지면 오히려 병을 부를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소금을 이제 그 양질의 소금, 네, 나중에 이야기를 소금 섭취가 반드시 필요하고 또 하나는 비타민 C죠.
그렇죠. 네. 예. 아, 그럼요. 네.
그래서 비타민 C가 반드시 섭취가 되어져야 되는데 이렇게 인위적으로 만들어진 비타민 C는 그 인체가 이물질이 들어왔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거부하죠.
음,
그럼 그 소변으로 다 나가기 때문에 비타민 C를 드셨을 때 소변 색깔이 유난히 노란색으로 나가는 이유죠.
그렇죠.
제가 마시는 그 비타민 C는 감잎차였어요.
네.
그러니까 감잎이 가장 현재 사람들이 먹을 수 있는 것 중에 비타민 C를 많이 함유하고 있는 게 감잎이죠.
네.
그래서 감잎차를 우려서 먹는데 그 양은 이게 먹을 한 두 잔 정도면은 하루 양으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전에 한 잔, 오후에 한 잔 정도.
어, 네. 음,
그 외에는 이제 그 생수를 많이 먹는, 그래서 그 물,
네. 소금, 비타민 C.
소금, 그리고 비타민 C 이 세 개는 필수죠.
네. 네.
이 중에 다른 거는 뭐 좀 빠져도 되는 거지만 이 세 가지는 절대 빠지면 안 되는.
그 다, 예, 물도 그렇고, 그 소금에 대한 오해가 너무 많아요.
음,
소금에 대한 오해가 많아서 소금 때문에 심각해지는 사람도 있고, 소금 때문에 살아나는 사람도 있고, 이 얘기는 우리가 좀 나중에 할 수 있을 것 같고, 비타민 C도 저는 이제 고용량을 먹고 있어요.
네,
하루에 한 6000cc, 한 20년째 먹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서로 뭐 이런저런 얘기가 있지만, 지금 말씀하신 감잎차, 저희는 이제 뽕잎하고 거기에 이제 은행잎을 한 차를 만들어서 하고 있는데, 우리가 단식을 얘기할 때 흔히 그런 얘기 하잖아요.
네, 네, 네,
10일 단식을 했다는데 이게 쉽지 않잖아요. 이것은 의지를 가지면 할 수 있다. 용기가 필요하다.
그런데 보식 15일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보식은 그 유명한 금언이 있습니다. 지혜롭지 않으면 보식을 못한다. 지혜로운 자만 보식을. 왜냐하면 그 요요 현상도 있고 갑자기 뭐 식욕이 땡겨서 망치는 경우도 있고.
아유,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이제 그런 점에서 그 요요 현상이 없는 치유로 가는 방식의 단식의 핵심이 무엇인가?
그 핵심이라고 말씀드리기는 제가 자신이 없고요.
아, 네.
예, 그 단식을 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 방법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이것만이 핵심이다라고는 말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단식을 하는 그 과정에서 그 나중에 보식 같은 경우도 정말 추천하고 싶은 거는
음,
아욱을 이렇게 그 굵은 대를 좀 떼어버리고 그다음에 줄기 같은 거 빼버리고 그냥 그 잎사귀 자체를 손에 넣고 비벼요.
음, 음.
비벼서 부드럽게 해서 된장하고 해서 국을 약하게 끓이는 그런 것이 그 처음 초기에 그런 접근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았죠.
어, 그렇군요. 그게 이제 단식의 효소 단식도 있고 요즘에 여러 형태의 이제 보완하는 어떤 식품, 뭐 된장차라든가 이런 거, 저희는 뭐 사과, 뭐 청국장 이런 걸로도 해보고 했는데 아욱을 사용하셨군요.
네.
아욱.
그 이제 끝나고 보식하는 초기, 보식하는 초기.
아, 보식 초기에.
예.
네.
그 단식 기간에는 무조건 뭐 안 먹는 게 최고죠.
네.
그리고 어떠한 그 마그밀이라고 하는 그 약재 같이 만드는 게 마그밀로 일단은 속을 비워내는 이렇게 설사하듯이 다 이렇게 예, 장청소를 해놓고 하는 것이 같이 병행하는 것이 그 빨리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하죠.
있죠. 네. 네. 우리가 장청소라고 얘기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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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 우리 그 단식 프로그램 할 때 또 우리 여기 암사이라고 하는 암과 싸워 이긴 사람이라는 프로그램이 있고 이런 분들만 모아서 함께 공부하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극복하자는 취지에서 소울패밀리, 소울패, 암사이 이런 운동도 하고 이제 그런 자리에서 한번 또 구체적으로 질문도 받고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좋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뭐 말하다가 이런 동작도 할 수 있다는 건 지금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나는 정말 경이로워요, 그 부분은. 그 화가가 아니면 상상할 수 없는 방식이.
저도 뭐 그런 것을 내가 했는가 싶게 어떻게 해서 그런 일이 벌어졌는가 싶은 것도 있는데 무슨 말씀이냐면요.
네. 어,